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곧 주님께서 떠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고난받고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아버지께로 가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슬퍼하고 근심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이제는 다 끝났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동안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행했던 그런 많은 일들도 이제는 더 이상 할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절망했을 것입니다. 그건 당연한 생각이죠. 한 그룹의 리더가 죽으면 그 그룹은 절대 유지될 수 없는 거잖아요. 뭐 지금 시대야 뭐 한 그룹의 리더가 죽더라도 뭐 시스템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다음 리더를 세워서 그 그룹을 이끌어갈 수가 있죠. 근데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스승이, 즉 리더가 죽으면 그 그룹은 그냥 해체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십이 절인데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님께서 떠나셔도 주님의 일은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계속 진행이 된대요. 계속 주님의 일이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셔도 예수의 공동체가 없어지기는커녕 남아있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일을 대신하게 될 것이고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응? 예수님의 죽으심은 끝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한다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응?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처럼 뭐 물 위를 걷고 폭풍을 잠잠케 하고 떡으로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을 일으키신다 라는 것을 의미할까요? 응? 아닙니다. 그런 전능하신 능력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하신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오순절날 성령 받고 설교하자 삼천 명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솔로몬 행각에서 또 설교했는데 오천 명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총 팔천 명이 두 번의 설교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행했던 것이죠. 현대 시대에는 더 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살아계실 때 그의 전도 집회를 통해서 전 세계 약 이억 명가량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그의 집회가 있었죠. 천구백칠십삼 년 서울 여의도 광장에서 있었는데 무려 백십만 명이 모였어요. 거기서 사만 사천 명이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사 년에는 엘에이 로즈볼 경기장에서 그의 집회가 있었는데 삼십이만 명이 모였어요. 그때 일만 사천 명이 결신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계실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했다는 겁니다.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행한 것이죠. 자, 그리고 예수님은 팔레스타인 밖에서는 개종자를 만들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제자 중 마지막으로 죽은 요한, 그가 죽을 때 그때 이미 로마 제국 전역에 복음이 전파된 상태였어요. 제자들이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행한 것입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회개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과 같은 미디어를 통해서 전해지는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영접하고 있어요. 과학의 발전, 미디어의 발전이 예수를 전하는데 단단히 한몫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라는 그 말씀, 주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맞은 것입니다. 자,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십이 절 끝부분인데요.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시기 때문에 제자들이 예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면 성령을 보내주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십사 장, 십오 장에 보면 성령을 보내주신다라는 말씀이 무려 다섯 번이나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응? 제자들 안에서 성령으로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담대함과 용기도 주셔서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돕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십육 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곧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성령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시기 때문에 그들이 담대함을 가지고 바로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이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그렇게 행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단 장본인들 아닙니까? 무시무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 앞에서 제자들은요, 전혀 주눅들지 않았어요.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한 겁니다. 무엇을 전했나요? 성령께서 그들에게 가르친 것을 전한 것입니다. 이미 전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절인데요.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 너에게 가르치시리라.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담대함도 주시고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주님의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는 것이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훨씬 더 큰 유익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십육 장 칠 절인데요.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께서 떠나가는 것이 제자들에게 큰 유익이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래야 보혜사가 제자들에게 오니까요. 자, 성령의 오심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만 유익이 되는 것인가요? 어? 성령이 제자들에게만 가르치시고 제자들에게만 베네핏을 주시는 것인가요? 아닙니다. 설교자들에게도 선교사들에게도 그리고 성도들에게도 가르치세요. 유익을 끼치신다는 것입니다. 설교자들에게는 무엇을 전해야 될지 생각나게 해주시거든요. 그리고 선교사들에게는 그 나라 사람들의 그런 풍습, 문화가 어떤 것인지 거기에 맞게 지혜롭게 전하게 되는 것이고요. 또 성도들에게는 전할 사람을 만날 때 무슨 말 해야 될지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기도해야 되겠죠. 물론 기본적으로 성령을 의지해야 되겠지만요. 자, 그리고 어떻게 제자들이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십사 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이것이 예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이유이고요. 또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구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할 때 주님께서 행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할 수 없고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구할 때 주님께서 행하신다는 거예요. 십사 절 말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행하리라. <clears throat> 이 말씀에서의 기도의 특징 두 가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는 특별한 활동이 아니라 항상 하는 활동이라는 것입니다. Everyday 하는 활동이라는 거예요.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으니까요. 무엇이든지, 음? 무엇은 기도해야 되고 무엇은 기도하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기도 영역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음? 이런 사소한 것까지 기도해야 되나요? 기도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아니면 엄청난 이런 일을 위해서 기도하면 응답이 될까요? 이게 가능할까요? 안 될 것 같은데요. 기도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여호수아가 아모리 족속과 전쟁을 할 때 이런 기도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기도죠. 불가항력적인 기도였습니다.
아모리 족속과 싸우는데 조금 있으면 해가 지는 겁니다. 그러면 전쟁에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다 이겨는 그런 전쟁, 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해를 중천에 머무르게 해주세요. 달의 진행을 멈춰주세요. 이렇게 기도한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기도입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천체 움직임을 중단시켜 달라는 기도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세요. 그 기도를 듣자 하나님께서 음, 해가 중천에 떠 있게 해주시고요. 또 달이 움직이지 않게 거기 머물러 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시간을 멈추신 거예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스스로 판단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순종해서 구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기도가 가장 친한 동반자가 되도록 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 예수님께서 구하면 응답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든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는요, 결코 헛된 행위가 아닙니다. 시간 낭비가 아니에요. 그것이 얼마나 중요했으면 반복해서 두 번이나 말씀하셨겠습니까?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그리고 곧바로 십사 절에서 또 말씀하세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똑같은 말씀을 두 번 반복해서 말씀하셨다는 것은 우리의 기도에 대한 주님의 그 관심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고요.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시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얼마나 복된 말씀입니까? 구하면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이런 신나는 약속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우리가 기도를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는 알라딘의 요술 램프처럼 무엇이든지 달라고 조르면 다 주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는 백지수표 한 장을 주면서 무엇이든지 다 적어 내가 다 줄게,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응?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인격과 권능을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을 생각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의 뜻에 부합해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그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기도 또는 욕심내는 기도는 여기에 포함이 되지 않는 거죠. 야고보 사도가 잘 설명했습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무리 금식하며 기도해도, 아무리 부르짖으며 기도해도, 아무리 철야 기도를 할지라도 정욕에 쓰려고 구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기도이기 때문에 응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시간 낭비라는 겁니다. 헛된 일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구하면 주시겠다라는 말씀을 알고 있는데 예수의 이름으로 구해야 준다라는 말은 잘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모르고 구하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만 갖다 붙이면 되는 줄 알아요. 예수의 이름은 액세서리가 아니라 기도의 중심, 기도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응? 그 이름을, 그의 인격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고요. 그의 성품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에게 말한다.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할게. 그러니 너희들은 내 일을 잘 감당해야 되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모든 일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응답하실 것을 믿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그 이름을 기억하며 그 이름으로 기도하심으로 늘 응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주님께서 시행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목적이 있어요. 십삼 절인데요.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음? 자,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기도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며 어떤 일을 진행할 때 교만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왜요? 내가 행한 것이 없으니까요. 내 이름을 가지고 내가 무엇을 행한다면 뭐 말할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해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데 내가 자랑할 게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목에 힘줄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쓰임받는 도구로 사용되니까 그것으로 감사해야 되는 것이죠. 기뻐해야 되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께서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보혜사로 번역된 단어는 헬라어로 파라클레이토스라는 단어인데요. <clears throat> 이 말은 곁으로 부르심 또는 도움을 주기 위해서 부르심이라는 뜻입니다. 성령께서 바로 파라클레이토스가 되신다는 겁니다. 파라클레이토스. 응? 그래서 성령은 어떤 분인가 하면 우리 곁에 서서 우리를 돕는 분이라는 겁니다. 헬퍼예요. 헬퍼. 음. 자, 그런데 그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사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계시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 안에 영원토록 내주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음? 자, 그래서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뿐만이 아니라 나쁜 일이 있을 때에도, 우리가 힘들 때에도, 우리가 주님을 필요로 할 때도 역시 여전히 우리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음? 우리 어려움을 당할 때, 또 외로울 때, 또 지쳐있을 때, 그때는 아, 성령님이 나와 정말 함께 하시는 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전히 그런 때도 우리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서 감옥에 들어갔어요. 그때 그가 혼자였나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요. 다윗이 사울의 칼을 피해 도망 다닐 때 다윗이 혼자였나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외롭고 괴롭고 힘들고 지쳐있을 때 우리와 여전히 함께 하세요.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응? 자, 그런데 구약의 사람들과 함께 있으신 것과 또 우리 신약의 성도들과 함께 있는 것과는 좀 다릅니다. 구약 시대에서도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계셨거든요. 근데 그들 속에 거하지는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은 아니었습니다. 필요할 때 같이 계신 것이죠. 그런데 신약 성도들과는 항상 함께 있습니다. 왜요? 우리 안에 내주하시니까요. 할렐루야. 응? 그래서 영원토록 우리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떠나시는 것이 우리에게 큰 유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눈에 보이게 내 옆에 육신적으로 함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응? 그렇게 되면 예수님은요, 한 곳에 그 사람만 위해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여러 사람 가운데 계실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가족이 다 아파요. 근데 나에게만 지금 예수님께서 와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다른 가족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응? 근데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께서 모든 사람에게 동시에 와 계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큰 축복이잖아요. 나에게도 와 계시고 또 다른 나의 가족에게도 와 계신다는 것입니다. 나에게도 와 계시고 다른 교회 성도에게도 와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다는 것이죠. 자, 제자들은 스승 예수님께서 떠나가시면 이제 우리 어떻게 되는 거지? 라고 하며 슬퍼하며 근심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만 따라서 왔으니까요. 근데 걱정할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성령을 보내실 테니까요. 더 든든한 분이 오시는 것입니다. 오순절날 다락방에서 제자들이 성령을 받자 어떻게 되었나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시퍼렇게 눈을 뜨고 그들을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한 겁니다. 예수님이 계실 때는 그렇게 하지 못했거든요. 응? 그런 담대함, 그런 용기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성령을 받자 이렇게 달라진 것입니다. 성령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인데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도 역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앞부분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지키는 사람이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것이고요. 여러분, 우리가 누굴 사랑합니다. 무척 사랑해요. 그러면 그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을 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대방이 말하는 것 다 듣게 되었습니다. 다 따라하고 그가 말하는 걸 다 지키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근데 말만 사랑한다고 하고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것은 가짜 사랑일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사랑하며 주의 말씀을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과 순종은 같이 가는 겁니다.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는 겁니다. 응? 주님을 사랑하면 그의 말씀을 지키게 되는 것이고 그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자, 이런 순종은 어떤 순종인가 하면 두려워서 마지못해서 억지로 하는 그런 순종 아니라는 것이죠. 응? 뭐 눈치 보고 하는 순종도 아니고요. 잘 보이기 위해서 하는 순종도 아니고 점수 따기 위해서 하는 순종도 아니라는 겁니다. 자발적으로 하는 순종이에요. 왜요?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순종의 원천이 바로 사랑에서 나오는 겁니다. 사랑이 순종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의 본질은 행위 자체가 아니라 행위를 가능케 하는 진심 어린 사랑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 때문에 하는 순종이 가장 순수하고 가장 건강한 순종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하는 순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정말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고는 주님 저에게 아무 말씀도 하지 마세요. 응? 제 삶을 터치하지 마세요 라고 말한다면 가짜 사랑이 되는 것이죠. 성도에게 있어서 불순종은 단지 행위에 대한 실패 정도가 아니라 사랑의 실패라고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기쁘게 즐겁게 순종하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순종의 실패는 사랑의 실패다라고 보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순종이 잘 안 되는데 억지로 자꾸 순종하려고 하지 말고 그럴 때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기를 힘쓰고 애쓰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의 은혜가 느껴지면 그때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순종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음? 즐겁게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자, 주님을 사랑하면 그의 계명을 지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계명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어떤 계명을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멀리 갈 필요도 없어요. 앞부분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십삼 장에서 먼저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신 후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제자들에게 서로 발을 씻어주라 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서로 섬기라라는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장 일 절에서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을 믿으라라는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자, 두 가지 계명은요, 제자들 안에서 행하는 계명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계명이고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과 관계에 있는 계명이죠. 하나님을 믿으라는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음? 자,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이 이 세 가지뿐이겠습니까? 그러나 직접적인 계명을 세 가지로 본다면 이 세 가지만 잘하면 우리에게 큰 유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음? 많은 것을 아우르는 계명이 되기 때문이죠. 즉 예수님은요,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과 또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순종의 표시로 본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들을 사랑하고 섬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자, 순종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대하실까요? 이십일 절 후반부인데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사랑하시고 예수님도 그런 사람을 사랑하신대요. 근데 예수님은요, 그냥 그 사람을 사랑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에게 자신을 나타내 주신대요. 사랑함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즉 사랑을 독차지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귀한 성도 여러분, 사랑함으로 순종함을 주님께 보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